안녕하세요, 태블릿친구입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정보가 있어 전해드립니다. 삼월 이십구일 기사를 보면 Apple 코리아가 향후 일 년간 아이폰을 사용하는 국내 사용자들에게 보증 제외 서비스와 보증 기간 수리비를 지원해주는 보험 상품 애플케어 플러스에 대해 가격 할인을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유는 지난 이월 이동통신사에 광고 무상 수리비를 떠넘기는 등 이른바 갑질을 한 혐의를 받던 애플이 공정거래위원회에 내놓은 자진 시정안 중 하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직접 Apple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고객 지원으로 간 다음에요. 아이폰으로 가겠습니다. 아래 하단에 보면은 Apple 대한민국 아이폰 서비스 할인이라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은 Apple 대한민국 아이폰 서비스 할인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아이폰을 사용하는 대한민국 고객에게 보증 제외 서비스에 대한 할인 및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 신규 구입 시 서비스 할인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 사이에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하는 고객에게도 크레딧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참조해 주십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보증 제외부터 볼게요. 애플이나 공인 서비스 제공업체 또는 본 할인 혜택에 참여하는 아이폰 이동통신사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보증제외 서비스 관련 디스플레이, 배터리 및 기타 수리비에 대해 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한다고 되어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아이폰 서비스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쭉 내려보면은 대한민국 기타 아이폰 수리 비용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까지 이렇게 할인된 보증제외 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 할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까지 Apple 공식 대리점을 통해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 구입 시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 크레딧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 사이에 아이폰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한 대한민국 고객에게 해당 계약 구입 금액의 십 퍼센트에 상응하는 크레딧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본 크레딧은 전자자금 이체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 전에 구입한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까지 이메일을 통해 단계적으로 연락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그 전에 구입한 사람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메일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지 않아서 바로 고객센터에 연락해 보았습니다. 아이폰 크레딧 환불해 준다고 해서 연락드렸어요. 네, 연락하면은 이메일을 받고 연락한 건지 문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메일을 기다리지 않고 지금 신청해도 됩니다. 환급 금액은 제품에 따라 다른데 저는 아이폰 십이 미니를 구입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환급 금액이 만 구천구백 원이고 환급은 영업일 기준 십오 일 이내 본인 계좌로 환불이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iPhone을 위한 애플케어 플러스 구입하신 분이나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